여기는 여기 볼게요.
잠시 책을 봐야겠어요.
아,
컷. 캐리. 군유학이 3년까지 됐나 우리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
경기 시작합니다. 선수분들 모두
일단 레녹스 기본기 1레벨 2를 찍는다. 왜냐? 2를 찍어야지 여기 오는 녀석을 마구마구 텔포를 끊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연못에서 텔 타는 게 아니라 걸어가는 게 더 좋은데 아래로 뛰었어야 됐네요.
여긴 신기한
이거 망했다.
꿀고기는 좋은데 냄새가 문제야.
이거 내가 잘못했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이거 제가 잘못한 거임. 번화으로 뛰는 절차를 밟았어야 됐는데
다치지 말자고. 서러워.
안 되는 예시를 몸소 보여주다니 감동이에요.
신기하네. 손맛이 좋은데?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제가 이렇게나 시청자들을 생각한답니다.
어우, 이거 좀 멀미나네.
갑시다.
턱이었구만.
뭐 안 먹어진 것 같은데? 그치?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뭐야, 왜 안 먹어졌어? 부채.
손이나 좀 풀어볼까?
Good? 이 정도면은 잘 떴죠, 그래도.
실력이면 쓸모도 있겠지. 우리 애들처럼.
이게 병원에서 이거까지 먹었으면 무기가 바로 떠가지고 좀 억까하면서 다닐 수 있었는데 아쉽네. 까비.
어우, 이거 좀 멀미나네.
아이씨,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약간 쓸만해 보여. 안 그래? 낚시로 치면 월척이네.
무기 만들고 뜨물도 만들고 소주까지 떴으면 좋겠는데 좀. 그렇지. 이런 음식까지 만들고요.
아무도 없으니 내가 해야지.
오르투 학교 대충 깔끔하게 됐네요. 루트가 좋다.
손맛이 좋은데? 오, 됐어.
하나님 어서오세요. 얼리버드 기상하셨네요. 그렇죠. 스탯템을 챙겨야 되는데
막아도 소용없어.
만들고 스탯템을 여기서 꿀물 나오면은 꿀 챙겨가지고 뜨거운 꿀물 만들든가 아니면은 호텔에서 얼음으로 얼음물 만들든가 하면 되겠는데 둘 다 안 떴고 호텔 빨리 갑시다.
먹는 게 낫다고. 어디 어디.
근데 풀템이 떴네?
여긴 신기한 게 많네.
이게 병원 가서 그렇구나. 근데 스탯템 챙겨야 돼요 지금.
손님 받기가 영 아닌데.
스탯 없으면은 생나 보고 싶은데 생나 못 볼 거거든요. 스탯 없으면.
조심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스탯템이 안 뜨네. 수학으로 채운다는 마인드.
피라미도 소중한 법이지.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떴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말해서 뭐하지?
좀 빠르게 보지.
사망했습니다.
끌어올려주지.
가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먹는다. 불만 없지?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자, 이러면은
뭐든 챙겨야지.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도망가도 소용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친 루크의 등장. 공이 없어서
나 해야지.
까비.
관광 명소라고 꼭 깨끗한 건 아니지.
친구 저를 쫓아오는 건가? 아닌 것 같죠? 더 나아가서 글레이셜 봅시다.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글레이셜이 뭐 무난하겠죠. 스카디도 괜찮은데 뭐 둘 다 좋은데? 악질 채팅 어렵다고요? 하세요. 뭐 언제 안 한 것처럼 그러냐? 언제부터 안 했... 그렇게 나를 언제부터 신경 써줬어 이 자식아.
하다 보면 나아지는 법이지.
어? 네가 나를 언제 그렇게 신경을 써줬어요 니마.
여긴 신기한 게 많네. 화려한 건 좋아해. 거리도 마찬가지고. 잠깐만!
글레이셜 보자. 언제나 코치님 신경... 저게 뭔 소리지? 나 뭔 소리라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낚시였으면 평생 자랑했을 거야.
글레이셜. 알파가 한 거거든? 알파 볼 수 있으면은 보는 것도?
낚시는 소용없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는 근데 이 사람 궁 빠져서, 아니 궁이래. 이가 빠져서 안 되죠.
내 맘
자, 금지구역 설정입니다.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것이요.
사망했습니다.
텅 비었구만.
안되겠다. 이건 뺄게요. 음식이 없어서. 알파 못 봤다 근데.
나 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이 없는 친구네.
오! 깜짝이야 이씨.
거리도 소중한 법이지.
아이 놀래라. 음식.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아씨. 뭐야, 루크도 왔네? 그러면은 난 음식을 일단 챙겨야 될 것 같아. 스테이크라도 만들죠. 라이터를 챙겼으니까. 아니 음식이 어딨어. 아니 그 다, <laughs> 아니 그 다가 좀 옷이 어디 갔냐? 이럴 때만 안 보이냐? 방제 보고 왔는데 왜 레녹스시죠? 방제 미션 이터널 리턴 아니에요?
일로와.
손이 근질거리는데
아니, 내 고기들 어디 갔을까?
사망했습니다.
없어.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가라.
난 해야지.
내가 숙련도 훨씬 높은 것 같은데, 레녹스야. 아, 사람 개 많네? 잠깐만. 고기가 없어. 아니, 이 녀석들 너네도 음식이 다 없구나. 지금 음식 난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이터널 리턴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고, 아, 스킬 실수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실수해도 잡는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레녹스.
거리는데 월척 맛좀 보자.
아시겠죠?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저처럼 하시면 돼요. 별거 없고.
운이 없는 친구네.
스카디까지 좀 보고 싶은데. 아이고, 와드 점프 왔다, 씨. 근데 이거 사람 무조건 있잖아. 시스 따고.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다들 뭐하냐? 좀 보자고.
와드를 무슨 저렇게 박음.
난 해야지.
저렇게 박을 수도 있지. 싸움 잘하냐, 제키야?
날
어, 야, 이 사거리 왜 이리 길어, 씨. 어?
살던 곳 생각하니 무서워. 엄마.
억까해, 이 녀석!
엄청 아플 거야.
아니, 알파에서 우리 몇 년째 싸우는 거야, 지금. 어? 이러다 정들겠어, 이 정도면은.
동작 그만. 나도 소용없어. 한바. 내 앞에 개구리가.
어? 어어어어어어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동작 그만. 나도 소용없어.
하지만 먹었다.
너무 사납구만 여기는.
끝까지 버틴 나의 승리네.
아, 바다 냄새. 숨이 좀 뚫리네. 나도 소용없어.
아, 이거 먹을 수 있을까?
나도 보시지.
어, 너무 아파요, 고모님들. 살살! 살살요!
난 해야지.
어! 고모님들 살살요, 씨! 아니, 미친 새끼! 안 돼! 공방 왔는데, 씨!
아직 멀었어.
아니, 이렇게 잡았는데 맛있는 것 좀 주지.
도망가도 소용없어.
아니, 개맛없네? 미각 보겠습니다.
난
아니, 이거 가서 그냥 스카디나 볼걸, 이 시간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버린 시간들이 너무 아까워 버리는.
도망가도 소용없어.
아, 내 시간 아까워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메가가 벌써 나왔네요.
신부님은 안 계시나?
미갑이나 보러 가겠습니다. 주문을 했구나, 이 녀석.
해야지.
양각을. 아니, 이 사거리가 왜 이리 길어?
빨리 간다.
아이고.
도망가면 안 돼.
죽어라.
죽여버릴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너의 템 이제 내 거다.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제 5명뿐입니다.
맛있는 걸 주문해놨네? 고마워, 제키야.
산 사람은 살아야지.
이거는 오토암즈 가는 게 무난하지 않나?
아직 멀었어.
오암을 가고, 아니면은 성법이 가는 것도? 성법이 요즘 value가 상당히 올라온 걸로 알긴 하거든요.
소용없어.
이거 왜 사람이 없지? 아니, 내가 지금 너무 늦게 와서 이 지금 오메가의 실태를 모르는 건가?
소용없어.
사람이 개 많은데 다들 눈치만 보고 있는 거 아니겠지 혹시? 갑자기 이제 튀어나오는 거 아니지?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아니네. 뭐지? 맛있네.
또 등이 아프네.
오암에 이러면은
뭐든 챙겨야지.
오암에 성법이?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왜지? 붕대가 안 보이네요. 이거 사실 위클 못 먹거든요, 레녹스는.
어디 어디.
그냥 못 먹는다 생각하는 게 마음 편하거든요.
아직 멀었어.
얘 진짜 위클 치기가 힘든 캐릭이라서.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그냥 혈화구절편까지 보는 게?
또 등이 아프네.
일로 오네요. 근데 일로 오면은 또 보긴 해야겠지.
난 집중해야지. 그냥 할 일을 한 거야. 또 따라가 보시지. 난 집중해야지.
멀게가 아니라 멀게한 중간중간 계속 붙이고.
난 집중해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가! 먹을 수 있겠는데?
도망가도 소용없어.
먹었다.
살아남으려면 노력해야지.
<laughs> 뭐지 이게? <laughs> 아니 뭐지? 이상해요 이 게임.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이거 성보비까지 보고
운이 없는 친구네. 어우, 멀미나네.
성당 가서 십자가 먹고
강당인가?
그럼 육전설인데요.
나는 많았지. 난 집중해야지.
혈화구절편까지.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동작 그만!
하...
기다리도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딱 될 것 같은데? 네, 그럼요. 뽑아야죠. 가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너 미쳤냐?
동작 그만!
나 위클이다.
아직 여름은 끝나지 않았어요.
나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정신 나갔네 얘.
동작 그만!
끌어올려 시작이에요.
가라. 죽어 너.
바다의 이야기.
너 죽는다고 이 자식아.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야, 야, 누구야?
이기면 돼요.
다치지 말자고.
아니 씨, 이 자식들이 내 건데.
장익한 이야기랍니다.
아니 웃긴 놈들이네 이거? 내 거야 이 자식들아.
나쁜 생각 말라고. 죽었지만.
아니 씨,
도망가도 소용없어.
이거 공장보다 마패 먹는 게 더 편할 것 같은데? 절로 가서.
어우, 이거 좀 멀미나네. 얘들아, 자리 뜨자.
나이스.
나 혼자지.
채찍은 주문하면 되니까.
꼭 먹으려고 낚시하는 건 아니야.
변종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물 다 먹읍시다 다.
물이 시원하네.
아니야, 나도 이런 거 할 줄 안다고.
맛없는 피시앤칩스? 이거 버려버릴까? 뭔 피시앤칩스냐. 나한테 성수가 있는데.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아니 변종 없냐 근데? 변종 하나만. 혈화구절편 좀.
도망가도 소용없어.
혈화구절편이 진짜 맛있는 무기인데.
어쩌겠어. 나라도 써야지.
아 변종.
도망가도 소용없어.
변종.
도망가도 소용없어. 나 금방.
변종!
바람이 선선하네.
아침 되면 주문 되긴 하겠다. 아침 되면은 주문하죠.
해야지. 좀 떨어져 보시지.
아래로 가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뭐야, 싸움 끝났네? 이러면은 주문하면 되겠네요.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수아가 이겼네.
할 일을 해야지.
여기 싸웠구나.
2명 남았습니다. 과연 승리를 가져가는 건 어떤 선수가 될까요? 임시 안전지대가 종료됐습니다. 이제 보안 콘솔 아래로 가봐야죠.
싸우자, 수아야.
보스가 이걸 봤으면 뭐라고 했을까?
너 날 이길 수 있겠어?
잠시 책을 읽겠어요.
너 날 이길 수 있겠어?
도망가도 소용없어.
너 내 템을 봤어? 나 2혈팩 2포코 2생나 맞았고.
잠시 후 지대가 해제됩니다. 적은 사람이 유리해집니다.
개 아프지? 뜨겁지? 어, 불타지 막. 나 위클이 안 꺼졌거든 아직. 싫어라! 어!
대박.
어머 어머 어머!
동작 그만.
사주의 책이 있으세요?
응, 안 맞아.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죽어라. 컷. 왜 안 죽어? 아니, 왜 안 죽어? 아이씨, 아, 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편집 바랍니다.
나 혼자지.
편집해 주실 거예요. 제가 공을 못 맞춘 거는 다시 2차전에서 제대로 하자.
돌멩이인가? 낚시.
이거 잡으면 20수가 아니냐?
동물들도 사납구만 여기는.
아니네.
들려드릴게요. 잠시 책을 읽겠어요.
컷. Carry. GG. 수고하셨습니다.
아죽지세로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럴 생각으로 낚시하러 가볼까?
궁 못 맞추는 일도 없고 멋있어요, 코치님. 감사합니다. 제가 궁을 못 맞출 일이 없죠. 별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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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코치. 이따구로 해도 우승하네? 별코치, 별코치. 야, 중간에 이상한 말이 하나 있어. 이 자식아. 넌 안 되겠다. 너는 좀 나갔다 와라.